4월30일부터 '뽕숭아학당3' 제작 시작? 탑6 중 3명만 재출석한 진짜이유? 임영웅은 있나? MC 김성주, 임영웅이 정말 필요한다. TV조선이 임영웅에게 거액의 출연료 지불한다. TV조선과의 전속계약 종료 후 임영웅이 유일하게 TV조선 프로그램에 더 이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장민호, 정동원, 이찬원이 여전히 TV조선 옛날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최근 한 밀접한 소식통이 TV조선과 함께 활동하고 있는 연예인들이 참여하는 뽕숭아학당3 프로젝트 제작에 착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TOP6 멤버 6명 중 3명이 뽕숭아학당3 참여를 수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멤버들과 함께 다시 등장해 TV조선 새 포맷으로 프로그램에 출연할지 몹시 궁금해합니다. MC 붐이 자리를 대신하는 뽕숭아학당3 위 MC로 추정되는 김성주가 이번 프로그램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MC 김성주는 TV조선 새 녹화 일정을 받았다며 TV조선 측과 TOP6 멤버들과 호흡을 맞춘 것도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등장에 대해 MC 김성주는 임영웅을 초대할 수 있다면 분명 뽕숭아학당3가 지난 시즌보다 더 성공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TV조선 사장도 임영웅과 협업할 수 있는 엄청난 수준의 비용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4월 30일까지 프로그램이 녹화를 시작했기 때문에 임영웅은 그 프로그램의 첫 회에 출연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뽕숭아학당3에 출연할 것으로 알려진 TOP6 중 3명이 바로 장민호, 정동원, 이찬원입니다. TOP6 멤버들의 컴백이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트롯투표 리매치 앱은 최근 시즌 8위 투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임영웅이 최종 1위를 차지하며 460만원을 기부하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시즌 8 1위를 차지한 임영웅은 시즌 3부터 6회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에 이어 2위 이찬원은 210만원, 3위 정동원은 150만원, 4위 영탁은 140만원, 5위 안성훈은 90만원, 6위 신성은 90만원, 7위 김희재는 50만원, 8위 장민호는 30만원, 9위 김중연은 10만원, 10위 강태관은 10만원, 11위 신유는 10만원을 각각 기부했습니다.
기다렸다가 문영자 선생님 오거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는 여기서 그냥 오가는 강아지들 보면서, 야, 이렇게 많은 개들이 오는데 여기서 개들 싸움 안 날까? 개싸움?